사랑하는 빛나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혼자 오지 않고 친구들하고 같이 왔어요. 누구랑 같이 왔냐면 돼지 친구랑 그리고 토끼 친구, 원숭이 친구도 같이 왔어요. 우리 함께 오늘은 찬양 먼저 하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자리에서 일어나야 되겠죠? 자, 자리에서 일어서. 아, 좋아요. 이제는 율동도 하면서 찬양할 거라 우리 친구들이 멋있게 찬양 준비하면 빛나 하고 외쳐주는 거예요. 찬양 준비.
빛나!
아, 좋았어요. 우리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같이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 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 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어, 정말 정말 잘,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주세요. 전도사님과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주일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예배드리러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주님만 생각하게 하시고 다른 생각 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장난치고 싶은 마음 또 누워서 뒹굴거리고 싶은 마음도 들 수 있지만 하나님 그 마음들 다 모아서 하나님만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시고 그렇게 인도해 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주일이에요. 그리고 벌써 오월이 되었어요. 오월 삼일, 삼일이죠. 우리 친구들이 곧 다가올 어린이날 때문에 어쩌면 좀 더 기분이 막 설레어 하고 들떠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우리 친구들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어린이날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주인공이기도 하고 또 엄마 아빠에게 사랑한다라는 고백도 많이 듣고 또 선물도 받는 날일 수도 있지만 특별히 이 어린이날뿐만 아니라 모든 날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래요. 오늘 말씀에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줄 건데요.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어떻게 아이들을 대하셨는지 말씀이 나와요. 잘 귀를 쫑긋하고 들어보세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던 그런 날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예수님에게 막 달려오는 아이들을 보시고 제자들이 보기에는 그 아이들이 너무 시끄러웠나 봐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야, 조용히 해! 이런 얘기 많이 들은 적 있죠. 그런데 이때에도 제자들이 다가오는 아이들에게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이들에게 야, 그래 진짜 너희 시끄럽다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아이들을 혼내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에 있는데요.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어린 아이들을 혼내는 거, 꾸짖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 때문에 화가 나셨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그 제자들에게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이런 아이들이 바로 천국이 이런 아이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우리 같은 친구들, 여섯 살, 일곱 살, 우리 유치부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데 오늘 말씀에서 특별히 우리 친구들과 같은 아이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 중에서도요, 여러분들처럼 교회에 나오고 말씀 잘 듣고 이런 친구들만 사랑하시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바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데요. 키 큰 사람도 사랑하시고 또 키가 작은 친구들도 사랑하세요. 여자친구들도 사랑하시고 남자친구들도 사랑하세요. 우리 엄마 아빠는 교회를 안 다니시는데 라고 말할지, 뭐, 말하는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들도 사랑하시고요. 그 친구들을 통해 엄마 아빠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예수님 믿기를 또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의 겉모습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왜일까요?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어, 나는 교회 가는 게 조금 어, 떨려 아니면 부끄러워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겉으로, 겉으로 보이는 모습을 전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을 진짜 마음 깊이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에는요, 하나님이 나를 너희를 사랑한다라는 말씀이 진짜 진짜 많이 적혀 있어요. 궁금한 친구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자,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다른 날도 그리고 어린이날뿐만 아니라 모든 날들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 세상을 만드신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정말 기쁘고 놀라운 일이죠. 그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잘 자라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어, 전도사님이 이렇게 영상으로 보내주는 말씀, 그것 말씀을 들으면서 또 함께 찬양하면서 아니면 엄마 아빠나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우리 목사님께서 해주시는 말씀 찬양 듣고 함, 찬양하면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자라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교회 오지 못한다고 그냥 아, 주일날 아무데도 안 가니까 편하네 이러고 있지 말고요. 빨리 교회에 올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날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오늘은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선생님들이 특별히 우리 친구들을 위해 연극을 준비했어요. 아까 같이 율동했던 친구들이 바로 그 연극의 주인공들인데요. 어, 우리 친구들이 오늘 그 연극 이제 볼 건데 보면서 전도사님이 퀴즈를 줄 거예요. 퀴즈를 낼 건데 연극 다 끝나고 낼 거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연극 잘 보면서 어떤 것이 퀴즈로 나올까 이것도 생각을 하면서 잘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연극 볼 준비 됐나요? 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침이다. 얘들아, 교회 가자.
아, 졸려. 알았어, 일어나야지. 음,
아, 아, 맛있다.
돼지야, 아침 안 먹었니?
응, 오늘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세 그릇밖에 못 먹었어.
아우, 어쩜 너는 먹는 게 정말 돼지 같아. 아우,
그럼 내가 돼지인데. 그래서 나는 항상 먹고 먹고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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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어.
아우 정말 못 말려.
원숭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뭘?
아니, 왜 가만히 있지 못하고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체조하는 건데 손도 씻고 세수도 하고 목욕도 하는 거야. 얘들아, 너희도 따라 해볼래?
그래.
어, 음, 그래. 유치부 친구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동물 친구들과 함께 체조해요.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네, 그럼 함께 할게요. 손도 씻고,
손도 씻고,
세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목욕도 하고,
목욕도 하고.
네, 유치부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네, 손도 씻고,
손도 씻고,
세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목욕도 하고,
목욕도 하고.
히히.
아참, 얘들아, 오늘 동물교회에 새로 오는 친구 있다고 하지 않았니?
아, 늑대. 어? 그런데 늑대가 왜 안 오지?
어, 저기 늑대가 온다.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우와, 늑대가 손에다 무언가 들고 오는데 저것도 혹시 먹는 것이 아닐까?
돼지야, 저건 성경책이야. 너는 성경책도 얌얌얌얌 다 먹는 걸로 보이니?
<laughs> 그럼 성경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양식이잖아.
역시 돼지님다운 말씀이네요.
친구들 안녕.
늑대 안녕. 아, 이건 무슨 냄새야? 완전 독가스야. 먹은 거 다 토할 것 같아.
이거야말로 완전 환경오염이다.
오, 이상하다. 내가 오늘 다른 날보다 향수를 아주 아주 많이 뿌려서 냄새가 적게 날 텐데. 오, 아직도 냄새가 많이 나나? 친구들아, 미안해.
야, 적게 뿌린 게 이 정도냐? 오, 향수 안 뿌리고 왔으면 완전 독가스다, 독가스. 어.
아마 늑대가 우리 교회에 오면 동물들이 모두 교회에 안 나올 거야.
맞아. 늑대가 동물교회 나오면 우리 동물 친구들이 한 명도 안 나올 거야.
얘들아, 무슨 소리야? 늑대는 오늘 우리 교회에 처음 나오는 건데.
이럴 줄 알았어. 사실은 난 처음 교회 나온 게 아니라고. 실은 전에 뒷산 교회도 갔었는데 거기에 있는 다른 동물들 친구들이 나보고 무섭게도 생기고 정말 무섭게 생겼나? 냄새가 많이 난다고 나하고는 놀아주지도 않았다고. 그런데 너희들도 마찬가지라고!
어, 늑대야, 아니야, 아니야. 별로 냄새 안 나는데 뭐.
어? 정말? 와.
그래, 그래. 우리가 처음 냄새를 맡아서 그런 거야. 얘들아, 너희들도 괜찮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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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도 팍 깨고. 아, 냄새 좋다.
어, 어?
돼지야, 너도 괜찮지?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난 늑대 냄새가 정말 싫어.
그거, 그것 봐. 난 이제 여기 교회도 못 나온다고.
어, 늑대야, 늑대야, 울지 마. 돼지는 코가 커서 그런 거야.
어?
저것 봐, 돼지 코잖아. 봐봐.
뭐라고? 나보고 돼지 코라고?
그럼 돼지야, 돼지 보고 돼지코라 그러지 뭐가 잘못됐니?
어, <laughs> 그런가? 나는 또 욕하는 줄 알았지.
<laughs>
늑대야, 우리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먹을 것만 안 뺏어 먹으면 말이야.
고맙다, 돼지야.
<laughs>
그래, 교회는 사랑을 나누는 곳이야. 동물 친구들에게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만 서로 서로 도와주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그래, 예수님처럼 말이야.
아.
맞아. 동물교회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하고 다르더라고.
음,
서로 서로 도와주고 서로 서로 사랑하고 또 먹는 것도 나누어 먹고 말이야.
맞아. 또, 또, 또 뭐?
<laughs> 그런데 돼지야, 너 맨날 혼자 다 먹잖아.
뭐라고?
얘들아, 싸우지 마. 너희들이 싸우는 걸 보면서 늑대가 교회 다니는 친구들 싸운다고 비웃겠다.
<laughs> 그런가?
그래, 그래.
늑대야, 지금 우리는 장난이야, 장난. 우리는 사이가 좋은 사랑하는 친구 사이거든.
아.
그리고 돼지도 이제 먹는 거 있으면 너희들에게 나누어 줄게. 우와,
우와.
더 주라.
우와, 정말 놀랄만한 일인데 돼지가 먹는 걸 다 나눠 먹겠대. <laughs>
우와, 정말 정말 교회는 좋은 곳이야. 늑대 교회 나오길 정말 잘했어, 친구들아. <laughs>
그래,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서로 서로 사랑해야지.
어, 근데 얘들아, 우리 예배 시간 늦겠다. 어서 가자.
그래, 우리 교회까지 뛰어가자.
아, 싫어 싫어. 돼지 배 많이 나와서 뛰는 거 힘들어서 싫어.
그럼 돼지는 나중에 와. 자, 출발!
출발! 아, 힘들어. 아, 참. 동물교회 최고인 이 돼지가 우리 예쁜 유치부 친구들에게 인사를 안 하고 갈 수야 없지. 유치부 친구들. 어? 안 들려요. 유치부 친구들.
네, 네, 선생님.
우와, 대답 소리가 여기까지 들렸어요. 좋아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동물교회 친구들처럼 서로 서로 도와주고 서로 서로 사랑하고 또 예쁘게 잘 지내다가 우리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그날까지 친구들 안녕! 친구들아, 같이 가. 돼지 뛰는 거 싫어. 힘들어.
자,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재미있게 잘 봤죠? 어, 그래요. 늑대 친구들도 환영해주는 멋진 교회 친구들이었어요. 동물교회 친구들이었어요. 마치 우리 빛나교회 유치부 친구들처럼 말이에요. 자, 그런데요. 전도사님이 아까 퀴즈 낸다 그랬는데 퀴즈를 낼 거예요. 자, 오늘 아까 돼지 친구가 먹는 걸 좋아했잖아요. 그쵸? 배가 아 늦게 일어나갖고 아침밥도 세 그릇밖에 못 먹었다고 얘기했는데 우리 돼지 친구가 얘기했을 때 어떤 얘기가 있었냐 하면 어떠, 어떤 것을 말하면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양식이야 라고 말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힌트는요, 음, 책이에요. 그것이 무엇일까? 아는 친구는 전도사님 번호 자막으로 나올 거예요. 그 번호로 문자로 정답을 적어주세요. 우리 친구 어, 몇 세, 몇 반, 누구, 그리고 정답 적어서 보내주시는 친구에게는요, 전도사님이 선물을 쏘겠습니다. 알겠죠? 자, 좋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이제 기도하고 마칠 거예요. 어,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 관리 잘하고 교회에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멋지게 지내고 만나요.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도 듣고요. 재미있는 연극도 봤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는 교회에 누가 오든지 우리도 동물교회 친구들처럼 환영해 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가득 부어주세요. 그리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교회에서 만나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음 주에 만나요.